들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어떻게 마법 쓰는 거야?
아, 너 E 있지.
어.
E 누르면은 창이 뜰 거야. 법, 마법.
아.
하나 고르고 우클릭 꾹 눌러.
아.
캐스팅해.
아, 이렇게?
매직 미사일 때는 뭐 멈춰야 돼.
어, 그러네.
뭐 멈추라고. 가만히 있어야 돼. 어, 그렇지.
요, 세다. 어, 앞에 발소리. 바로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있다, 있다, 있다. 야, 형이 보여줄게, 임마.
아이, 매직.
어떻게 하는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오오오오오.
잠시만요! 자! 무빙 쳐주면서. 응, 앞으로. 꺼주면! 들린다. 형이야, 형이야. 아, 포발 두 개야. 형이야, 형이야.
<laughs> 어이구.
아, 야, 나한테 없어. 어떡하냐?
<laughs> 너 앞에 막았어.
야, 투명 써주면서. 파이팅.
아. 아니, 왜 이렇게 세, 씨발. 너 따라온다. 뒤에 따라온다.
오, 뭐야, 이거.
어어어어어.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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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니.
오. <laughs>
아니, 양쪽을 막아버리냐, 아니. 나오라고.
아, 여기 칼 안 써진다, 씨발.
나오라고. 살렸다.
보호물약 좀 빨고. 야, 뭐 변했어, 이 새끼. 아, 나 뒤에 있어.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
뭐야, 이거.
잡아.
야, 뭐야, 이거.
한 대, 임마. 해봐, 해봐, 해봐. 할만해, 할만해.
어우, 안 할만한데요? 야, 삶의 인정. 어, 끝까지 따라오네, 미친 새끼. 오. 근데 여기서 칼 못 쓰잖아. 어, 뭐야? 아니, 씨발.
아, 그냥 come on이야, 임마. 오든가, 오든가, 오든가.
아, 뒤에 사람 있다고, 병신아. 뒤에 사람 있다고. <laughs>
오든가, 오든가, 오든가. 아니, <laughs> 아니, 죽방을 가지네, 아니.
어, 앞에. 내 앞에.
오케이, 히레, 히레.
어. 아, 존나 아파. 아니, 씨발.
나 좀 빼야겠다.
No! God, please, no!
자, 빠져주면서.
No!
어, 해봐, 해봐. 오지, 오야. 아, come on이야, come on이야.
너 늑대는 뭐냐?
Come on이라고, 이 자식아. 어, 누구세요? 아니, 갑자기 대가리를. 아니, 아, 깜짝 놀랐는데, 아니, 뭐임? 와, 나 개 놀랬어. 와, 갑자기 대가리를. 아니, 뭐임?
아니, 뒤에 따라오는 애가 때렸어. 한 명 더 있었어.
아니.
<clears throat>